정대감의 안주인 춘복이는 자신의 자리를 치고 들어온 첩 명자 때문에 화가 났다. 그러던 어느 날 명자는 슬슬 기어오르더니 선을 넘는데,
야, 이 잡거사. 너 일로 와봐.
왜 그러시오?
너가 내 비단 가져갔냐?
아, 그거? 짱 박혀 있어서 안 쓰는 건 줄 알고 내 치마 좀 만들었어. 뭐, 잘못됐어?
이게 돌았나? 너 진짜 그러다 눈코입 밑이 바뀐다.
어머, 무서워라. 그렇게 말하면 내가 쫄지 알고?
오냐, 오늘 날 잡아보자.
그때 정대감이 나타나는데,
아니, 무슨 일이시오?
아이고 대감. 내 아무리 첩보다 못하다 한들 그래도 대감 조강지처 아니오. 그런데 저 새파란 게 기어올라서 날 쫓아내려 하니 서러워서 못 살겠네. 내가 짐 싸서 나가겠소.
그게 무슨 소리요? 아무리 그래도 위아래가 있거늘 내가 이 사람 따끔하게 혼내겠소. 이따 해가 지면 내 방으로 오시오.
대감이 자리를 뜨고,
넌 오늘부터 찬밥이야, 이 잡거사.
그리고 그날 밤
내가 너무 심했나? 우리 영감이 그년 아주 작살내면 어떡하지? 걱정되기도 하네.
아이고 자기야, 오늘 혼 좀 나보자.
어머, 간지러워요. 아, 거긴 아파. 대감, 살살 부탁하오. 연두부 같이 살살 다뤄야 돼요.
아하, 알겠소. 그렇다면 혀로만.
아니 이게 뭔 개소리야. 그렇게 혼낼 거면 나를 혼내라, 이 잡것들아.
어느 마을에 사는 용팔이. 용팔이는 흉물스런 혹 때문에 여인네 손 한번 못 잡아본 총각이었다.
거참 더럽게 쓸쓸하구만. 나보다 다섯 살 어린 춘식이도 어제 장가들고 이번 생은 글렀나 보다.
술에 취한 용팔이는 신세한탄을 하다 노래를 부른다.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 태백이 놀던 달아. 그리고 잠시 후 도깨비가 용팔이 앞에 선다.
네 이놈! 방금 노래를 부른 게 네 놈이냐?
아, 죄송합니다. 주무시고 계셨는데 실례했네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
가긴 어딜 가? 그 노래 비결이 무엇이냐?
용팔이는 순간 머리가 번뜩이고, 바로 이 노래주머니 때문에 잘 부를 수 있습니다.
오호, 그렇단 말이지. 그럼 그 주머니 나에게 넘기거라.
내가 금은보화를 주겠다.
정말이십니까?
도깨비는 그렇게 혹주머니와 돈주머니를 교환하는데
복 받으실 겁니다, 도깨비님.
도깨비는 자리를 뜬다.
이제 돈도 있고 혹도 없겠다. 날 무시했던 명월이 넌 나한테 혼날 줄 알아. 아주 다음날 내 발로 기어다니게 해주겠어.
그렇게 자리를 뜨려고 왔는데 다른 도깨비가 나타난다.
내 이놈. 아까 노래를 부른 게 네 놈이냐?
아, 그렇긴 한데.
비결이 무엇이냐?
노래주머니가 있었는데 다른 도깨비 누님께 팔았습니다. 이미 늦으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림없는 소리. 비슷한 거라도 내놔라.
네?
어허! 뒤져서 나오면 너 피똥 싼다.
잠시 후 산골에 슬피 우는 사내의 울음소리로 가득했고 시간이 흐르고
아, 자네가 내시가 된 사연이 그렇구나.
그렇다니까.
눈물 없이는 들을 수가 없네. 나는 그래도 몇 번 써보기라도 했는데 그렇게 어이없이 소중이를. 자, 한잔 하시게.
미자는 전설로 내려오는 취권 고수를 찾아갔다.
안녕하십니까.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.
무슨 소문 말인가?
제가 듣기론 조선 제일가는 취권 고수라 들었습니다.
다 옛날 일이네. 더 이상 무공을 쓰지 않는다네.
거짓말 하지 마시지요. 제가 여자라 그런 거 아닙니까?
어떻게 알았는가? 난 여자를 제자로 받지 않는다네. 돌아가시게.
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? 거시기 못 달고 나온 게 죄입니까?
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는가? 무공을 배워서 무얼 하려고?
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입니다.
딱하구나. 그래도 어쩔 수 없다네. 난 이제 무공을 쓰지 않기 위해 혀를 막았어. 더 이상 살생은 무의미하다는 걸 알고 취권을 변형한 기술을 연마했네. 그것 또한 여인 내게는 전수할 수 없으니 돌아가시게.
내 참 더러워서 못 살겠네. 여자로 태어난 게 죄요?
미자는 주먹을 날리는데
주먹이 번개 같아 보이지도 않네. 나보다 더 싸움 잘할 것 같은데 배울 것도 없는데.
자고로 싸움은 안 맞고 이기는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? 취권에 물 흐르듯 피하는 기술을 연마하고 싶소.
이제 취권을 변형한 기술밖에 없다니까.
그럼 그거라도 보여주시오.
네, 확인하고 돌아가겠소.
그 말 후회하지 말거라.
노인은 술을 꺼내는데 둘은 술 한 병을 순식간에 조져버린다.
자, 안으로 들어가자꾸나.
네, 오빠.
그렇게 얼마 후
오빠 정말 최고. 어떻게 육십구 분 동안 쉬지 않고. 너무 멋져요.
나도 이제 노후 준비해야지. 그래서 술로 시간을 지연시키는 기술을 연마했다네. 마을에 내려가서 사내들에게 소문 좀 내주시게.
네, 오빠.
안양사는 보부상 똘빠기. 어느 날 그가 어두운 표정으로 혼자 주막에 앉아있는 게 아닌가. 그때 절친 종구가 평소처럼 그에게 장난을 걸며 다가가는데,
어이, 똘빡이 뭐하신가? 왜 맛난 술을 혼자 마시고 그랴?
그리고선 똘빠기에 술잔을 가로채 시원하게 한 잔 들이켠다.
아니, 자네답지 않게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은가? 어제 중국 상인 만나서 거래한다더니 잘 안 됐어?
그게 말일세. 아침에 일어나서 가려는데 급동이 마려운 게 아닌가. 전날 먹은 홍탁이 잘못됐나 살짝 지려서 옷 갈아입고 다시 갔지. 허겁지겁 가고 있는데 하필이면 산적대를 만난 게 아닌가. 어쩌겠나. 내 주먹이 돌주먹이긴 한데 다구리에 장사 없다고 그냥 있는 비단이며 장식이며 다 뜯겼지.
이런 썩을 놈들! 문딩이 똥구멍에서 콩나물을 빼먹네!
뭐라고?
아니요. 계속 하시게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왔는데 송아지가 없는 게 아닌가.
아니, 저번 달에 있는 돈 다 털어서 산 송아지 말인가?
재수가 없으려니까 속까지 도둑 맞고 방문을 열었는데 글쎄 마누라가 딴 놈이랑 한 입을 덮고 있는 게 아닌가.
세상에나! 그걸 그냥 뒀어?
내 돌주먹 몇 대 맞고 둘 다 도망갔어.
아이고, 힘내시게 친구. 자네 그런 줄도 모르고 내 실수했네. 조금만 마시게.
근데 그게 끝이 아닌데.
또 왜?
그래서 내가 세상 미련 없어서 술에 쥐약 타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자네가 그 잔을 마셔버렸다네.